기분 좋죠? 기분 좋죠? 네, 승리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어제 팀이 졌는데 오늘 이겨서 좀 기분 좋고요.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좀 비 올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비 안 오고 관중 여러분께서도 많이 오셔서 기쁘지말입니다. <laughs> 예.
유희관 선수가 유행어를 많이 만들어내고 있어요. 지난 팬페스트 때도 베어스, 이것도 너무너무 재밌었는데 오늘도 또 재밌게 이야기를 해주시네요. 특별히 마운드에서 좀 안타까워하는 모습을 좀 봤었어요.
계속 0대 0이어가지고 선취점을 안 주기를 좀 희망을 했는데 먼저 선취점을 줘서 아쉬웠는데 야수들이 점수 많이 뽑아주고 오늘 재호 형 데이인데 재호 형이 잘해준 것 같아서 항상 데이를 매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김재호 선수가 오늘 좀 특별히 더 잘한 건가요?
아니, 원래 잘해요.
원래 잘해서? 네.
짚어하기 싫습니다. 예.
자, 그리고 팬 여러분들 항상 유희관 선수 응원해드리고 있는데 2승째를 거뒀어요. 올해 몇 승 정도 할까요?
개인적인 목표는 전혀 없고요. 작년에 우승을 했기 때문에 2연패를 하는데 도전을 해서 작년에 우승을 하고 좀 덜 논 것 같아서 올 시즌에 우승하고 더 제대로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음악 나오면 한번 놀까요 지금?
다음에
다음에.
아껴놔야 돼요.
네, 알겠습니다. 지난해보다 올해가 두산 베어스가 더 강해진 느낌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일단 작년에 우승을 했기 때문에 좀 선수들이 단합이 많이 되는 것 같고 가장 큰 거는 이렇게 말하면 속으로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팬 여러분들께서 많이 오셔서 응원 열심히 해주시니까 거기에 힘을 많이 얻는 것 같습니다.
저는 순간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 얘기하셔서 제가 잘했어요 이렇게 얘기할 줄 알았어요.
안티 더 이상 안 됩니다.
우리 끝으로 팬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와 함께 그냥 팬 여러분께 하고 싶은 이야기 편안하게 부탁드릴게요.
네, 항상 감사하고요. 못할 때도 많이 격려해 주시는 팬들도 많고 욕해 주시는 팬들도 많은데 항상 다 똑같은 팬이라고 생각합니다. 항상 열심히 해서 칭찬을 더 들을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도대체 어디서 욕을 듣는 거예요? 아무튼 고맙습니다. 유희관 선수가 친필로 사인을 담아서 인형 선물로 던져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로 드릴까요? 어깨가 보호 중인데 또 직접.